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임사체험을 하고, 그리고 임사체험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책으로 펴내기도 하고, 유튜브에서 영상으로 그렇게 이제 또 세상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했다가 사람들이 사후세계를 다녀오기도 하고, 뭐, 천국과 지옥을 다녀왔다. 천국에 가니까 이런 궁궐 같은 이런 다양한 그런 집들이 있었고, 수많은 집들이 있고, 마을들이 있었고, 지옥을 가니까 죄를 지은 사람들이 불구덩이에서 그렇게 막 진짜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그 가시로 뒤덮여 있는 그 가시산을 막 오르고 있었고, 그런 증언을 많이 했죠. 그런 내용들이 이제 뭐 유튜브 영상으로만 해도 찾아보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천국과 지옥은 다 가짜입니다. 가짜예요. 어둠들이 만들어 놓은 홀로그램으로 만들어진 4차원 세계, 사후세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홀로그램으로 만들어져 있다. 가짜다라는 이야기예요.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릴 겁니다. 종교에서 말하는 지옥은 어둠이 만든 사후세계에 있는 지옥이고, 그리고 천국이다 하는 말씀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먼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무속인이 쓴 책들은 절대 읽지 마십시오. 자, 이 시대는 여러분 이제 끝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무속인들은 한 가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말, 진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에 의해 이제 조종을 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미혹하고 있고 현혹시키고 있고, 진리를 왜곡시켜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치? 여러분들 절대 무속인들이 쓴 책들, 영상들 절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무속인들 가운데 뭐 우주의 법칙이라든지 돈 버는 방법이라든지 뭐 의식을 바꾸는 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절대 사기와 비슷하니까 절대 보면 안 됩니다. 절대로. 무속인들은 하느님께서 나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미리 이제 이미 공개를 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천사로서 이제 양성 단계에 있었는데 2단계까지 이수를 해야 되는데 2단계는 이제 두려움, 불안감을 이겨내는 그러한 이제 그 이수를 해야 되는데 1단계만 하고 사랑을 하고 뭐 인류의 이런 것까지만 이수를 했는데 2단계를 통과를 못했습니다. 통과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못한 대신에 이제 재교육을 받아서 시험을 치르든지 아니면 인간을 육화를 해서 그렇게 또 경험을 통해서 이제 그렇게 천사로서 그렇게 통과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것을 위해 이제 이 무속인 무당들이 육화를 하였는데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이제 세상에 또 이야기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고 사람들을 또 그렇게 꿰어서 세뇌시키고 자기가 자기의 의도대로 그렇게 또 이제 사람들을 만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무속인, 무당들이 쓴 책들은 자기계발서 이런 거 있죠. 뭐 마음에 어떤 그런 힘을 주는 책들 절대 읽지 마십시오. 이 시대는 이제는 절대 하나의 진리만 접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 불못에 던져질 거예요. 불못에. 저급천사들이다. 무속인들은, 무당들은 저급천사들이다 라는 겁니다. 천국의 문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사후세계는 홀로그램으로 만들어진 4차원 가짜다 라는 거. 그에 대한 진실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창조주의 아들로서 여러분들에게 진리를 전파하기 위해 온 사람입니다. 사후세계, 여러분이 인생을 죽음으로 끝내면 가는 곳입니다. 간혹 가다 초청에 의해 다녀오기도 하는데 의식불명에 빠지거나 장례를 치르는 사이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곳을 천국으로 부르거나 낙원으로 표현하시는데 명확히 표현하자면 중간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우리가 낙원으로 이제 표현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진짜 천국으로 가기 전에 중간에 이제 들렀다가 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간계라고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행성에 적용된 물질 체험 프로그램에 의해 마련된 세계이자 여러분이 체험을 돕기 위해 적용되어 운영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관리는 영단에서 하지만 감독은 티타니아, 금성을 뜻한다라는 겁니다. 금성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티타니아와 행성 지구를 연결해 설정된 프로그램 때문인데 과거 파괴되지 않은 체계 질서에 의하면 굳이 필요하지 않았던 부분이었으나 타락 세력들에 의해 체계가 와해되고 나서 티타니아에서 관여할 수 없게 되면서부터 중간계가 새롭게 형성되어 운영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그동안은 이제 이 천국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운영되어 오셨는데, 이제 타락 세력들이 강제로 이제 개입을 하면서부터 이제 이 우리 인류가 이제 그곳을 가지 못하고 지구에 갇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지구의 이 대기권에는, 지구 이 대기권에는 이제 그 1만 볼트 정도 전압이 흐르는 그러한 전자 스크린망이 이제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가 육신을 벗고 올라가게 되면 그 전자 그물망, 스크린망이 딱 붙게 되면은 1억 볼트에 감전돼 가지고 이제 이 기억이 삭제당합니다. 삭제당해서 다시 이제 끌려가서 가짜 사후 세계로 보내지게 되는데, 이제 인간으로 살면서 이제 죄를 많이 지은 자들은 자기 죽으면 이제 지옥 간다 라는 생각을 가진 자는 실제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 상상을 한 대로 관념대로 지옥에 가 있고, 천국에 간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선하게 산 사람들 정말 자신의 관념대로 생각대로 이 천국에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짜 사후 세계이지만 생전에 본인이 살 때, 전생에 살 때, 응? 인간으로 살 때 가졌던 그 마음대로 그 세계에 가서 본인이 그 세계를 또 창조해서 시간을 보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이 세상도 여러분들이 이제 현재 모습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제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 상태, 내면의 상태가 반영된 것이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것처럼 이 가짜 사후 세계조차도 그렇게 이제 운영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진실입니다. 진실이에요. 진실이고 진리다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과거에는 여러분이 인생을 끝내면 티타니아로 이동을 했지만 그것이 폐쇄되고 나서 중단되었으며 인생을 끝내면 저들이 머물고 있는 4차원 세계로 이동하게 되었고 그곳에 머물러 있다가 물질 인생을 살기 위해 다시 태어나는 것을 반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어둠이 만든 사후 세계에서 머물러 있다가 길게는 뭐 150년, 300년 정도 있다가 이제 다시 태어나는데 이때 이제 또 이제 인생 프로그램을 우리가 세운단 말이야. 어? 이것조차 이제 다 이제 조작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만 힘든 삶을 살게 되고 여러분들은 힘들게 살고 싶지 않은데 즐거운 행복한 인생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여러분의 인생 프로그램이 사후 세계에서부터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틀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들은 이것을 여러분이 알면 안 되었기 때문에 모든 기억을 세탁하고 조작해 여러분을 속여왔던 것이고 이것을 알리 없던 여러분은 지금의 인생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거의 질서대로라면 모든 과정을 다 기억하고 있으면서 인생의 배움과 관계들을 잘 정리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죠? 원래대로는 어둠이 이제 이 우리 지구, 이 지구에 개입하지 않았을 때는 12,000년 전까지만 해도 사후세계 있었는데 이것은 실제로 이제, 뭐냐면, 우리가 죽어서 가더라도 이 전생의 기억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다음 생을 이제 우리가 설정을 할 때 전생에 했던 그런 실수, 잘못을 저지르지 않게끔 그렇게 다음 생을 세팅을 할 수 있는데, 계획을 세울 수 있는데, 이 어둠이 개입하고 나서는 이제 1만 볼트가 흐르는 이 전자 스크린망을 걔네들이 이제 쳐놨기 때문에 영이 못 빠져나가게끔 해놓은 거거든. 왜? 걔네들이 이제 우리 인류가 이 지구에 살면서 이 지구는 감옥 행성과 같은 곳이 돼버렸어. 원래는 그런 곳이 아닌데, 말 그대로 낙원이고 그러한 것이 진짜 아름다운 곳인데, 이곳은 그냥 이제 물질 체험을 통해서 카르마 정화하고 차원 상승을 위해 공부하기 위해 온 것인데, 경험하기 위해 온 것인데, 어둠이 개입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바꿔놓은 거야. 왜냐하면 이제 이 감옥 행성에서 여러분들 살면서 고통스럽고 괴롭고 불행하고 슬프고 억울하고 그렇지. 그러한 감정을 느낄 때마다 여러분만의 어떤 그러한 이제 에너지가 생기거든. 그 에너지, 어둠의 에너지. 그 어둠의 에너지를 이 어둠들이 빨아먹고 살거든. 걔네들의 자체적인 그런 이제 생명을 만들 수, 그 에너지 만들 수 있는 그런 마라타 에너지를 땡겨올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이미 절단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절단이 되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 하느님을 버렸고, 걔네들이 이제 어둠으로 이미 걔네들은 이제 돌아섰기 때문에 그것을 거부했단 말이야. 왜? 마라타 에너지를 생명 에너지 계속 받으려면은 아버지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고 해야 돼. 그게 싫은 거야. 걔네들이 이제 마음대로 살고 싶은 거지. 응? 그래서 이제 에너지가 필요한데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제 인류에서 얘네들은 이제 가둬놓고 계속 이제 불안감, 공포를 조장하면서 힘들게 만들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는 그 억울함, 감정, 슬픔, 이러한 것들, 그 어둠의 에너지를 길을 빨아먹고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들도 보면은 어둠이 자욱한 사람들, 부정적인 이야기하는 사람들, 자꾸 이제 왜 이렇게 나는 안 될까, 안 될까, 자꾸 패배의식에 쩔어 있는 사람들, 이런 좀 사람들 있지. 뱀파이어, 좀비 같은 사람들 만나버리면 30분도 얘기 안 했는데 막 기가 다 빨려가지고, 아, 피곤해, 피곤해. 이렇게 눈이 침침하고, 아, 이 사람 만나면 막 몸이 피곤하다. 아, 마음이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그 자는 상대방은 나는 이제 빛이고, 긍정적인 사람이고, 활발한 사람이고, 활기찬 사람인데, 상대방은 반대 사람이야. 그늘지고 어둠이고, 부정적인 사람이니까 자꾸 내 에너지 자꾸 가는 거야. 서로가 에너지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뱀파이어 같은 사람을 멀리하라라는 것이. 그래서 어둠은 그러한 역할을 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만나면 안 된다라는 건데, 이 사후세계 자체가 이제 어둠이 세팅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이 사람들이 힘들게 산다라는 거지, 고통스럽게. 어찌되었든 그 후에 여러분은 육체를 벗고 티타니아로 가던 루트가 사라졌으며 그것을 대신에 4차원 세계가 행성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가짜 4차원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죽으면 가게 되는 그 사후세계를 말하는 것이고, 저들은 여러분을 속였기 때문에 탄로날 수 있는 근거들은 모두 제거했으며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4차원 세계를 10단계로 세분화해 꾸미게 되었던 겁니다. 본래는 저들이 행성으로 바로 들어설 수 없어서 자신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 것이 바로 4차원 세계였는데, 이제는 인류를 가두고 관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전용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인간들이 죽으면 가게 되는 이 사후세계는 원래 어둠들이, 타락 세력들이 이제 지구에 바로 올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근처에 이제 머물기 위해서 마련한 공간이었는데, 이제 인류를 가두고 관리할 수 있는 감옥 행성처럼, 감옥 차원처럼 그렇게 이제 전용 마음대로 그렇게 바꿔버렸다라는 이야기야. 이거.
인류들이 사후세계가 그렇게 변칙적으로 변화되었음을 알 수 없었던 것은 타락 세력들이 NDCGN, 즉 니비루 진공 수정격자망을 설치해 행성에 들어선 존재들이 더 이상 다른 행성, 다른 공간, 다른 차원으로 상승하거나 이동할 수 없게 했기 때문입니다. 즉 인생을 종료하고 육체를 떠난 혼들이 더 이상 행성을 벗어날 수 없게 되었던 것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암으로 죽든 자연사하든 뭐 교통사고를 당해 죽든 재난을 당해 죽든 자살하든 간에 이제 죽으면 떠나잖아? 우리 저쪽으로 떠나는데 이제 인생을 끝내고 가게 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모든 영들은 이 가짜 천국과 가짜 지옥에 머물러 있다라는 이야기다라는 거지. 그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기독교인들은 몰라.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더 세뇌가 됐기 때문에 아무리 얘기해도 안 가다. 무슨 헛소리 한다. 사람 죽으면 당연히 천국이고 지옥으로 가는 것이지. 얼마나 많은 갔다 온 사람들이 증거를 하고 있고 고백을 하고 있고 그렇게 간증을 하고 있고 증언을 하고 있는데 무슨 헛소리 하냐 하는데, 그것조차도 다 이제 가짜 천국과 가짜 지옥을 보고 왔고, 그리고 심지어 임사체험 있지. 교통사고를 나거나 아니면 뭐 재난을 당해서 추락해서 떨어졌다가 이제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이제 사후세계를 보고 온 자들도 많잖아. 실제 많는데 그 자들이 보고 온 것은 뭐냐면 어둠들이, 타락천사들이 걔들을 데리고 와서 보여준 거야. 그렇게 보여줘야지 세상에 이제 지옥이 있더라, 천국이 있더라. 그렇게 이제 증언을 고백하게끔 만든 거지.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또 세팅을 한 거예요. 걔들이 보고 와야 또 유튜브에 또 공개를 하고, 교회 다니면 교회 가서 또 이제 증언을 하고 고백을 하고 간증을 한단 말이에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을 믿으세요. 죽어서 가면 무섭습니다. 너무 무섭고 절대 하나님밖에 구원 없습니다. 예수를 믿으세요. 예수를 구원은 반드시 예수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결국은 뭐야? 결국은 이제 어둠이 원하는 쪽으로 가는 거거든. 예수를 믿는다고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하느님을 믿는다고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야. 교회를 믿는다고 구원을 받는 거 아니야. 내 말은 뭐냐면 하느님을 믿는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하느님의 자녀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고, 하느님께서 하라고 하라는 대로 첫 번째로 너희가 깨어나 나의 아들 딸이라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라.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누가 너희를 창조했는지, 너희는 어둠이 아니라 빛이다. 그리고 너희는 지금 이 3차원 세계라는 것은 이제는 끝이 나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새 예루살렘을, 새 지구 타라를 마련해 두었으니 그곳으로 갈 준비를 빨리 속히 채비를 하거라. 그러기 위해서는 이곳에 있는 모든 3차원에 있는 모든 것들은 헛것이고 물질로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 이제 내려놓으라. 그것들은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려 놓아라. 그리고 모든 것은 나의 것이니 이제 다 되돌려 놓고 가진 명예 내려놓고 권력 내려놓고 물질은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해 보내놓은 나의 아들 슈카이브가 짓는 새나라에 올라갈 성전을 짓는데 너희들도 동참해서 너희들이 나의 아들, 딸이라는 것을 증명하여라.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지 말아라. 짐승의 표는 이제 염소와 양을 구분짓기 위해 그렇게 이제 설정되어 있는 것이니 설정값이니 절대 그것을 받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야. 그것을 받으면 너희들이 생각이 기능이 멈추게 되고 가슴이 이제 사랑이 없어지고 인류애가 없어지니 너희들은 절대 이 가슴 차크라가 열리지 않고 그렇게 되니까 절대 받지 마라. 내 아들이 하는 대로 하라 라고 한 게 아버지 말씀인데 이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런데 교회에서는 무조건 헌금 많이 내고 십일조 많이 내고 목사님 말씀 잘 듣고 교회 열심히 다니면 구원받는다. 그거잖아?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결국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잖아. 하나님이라는 것도 아니고 천계에서는 하느님이라고 해. 하느님. 천계에서는 모든 천사들은 하느님이라고 하고 가야 어머니께서도 하느님이라고 하시거든. 아니면 창조주님이라고 하시, 하나님이라고 하는 건 아니라고. 그건 종교에서 말하는 거지. 거짓된 신. 자, 저장된 기억이 없는 존재들은 머물고 있는 장소를 저들의 뜻에 따라 천국으로 받아들였으며 저들을 천사들로 인식하게 된 겁니다. 저들은 본래의 모습을 감추고 흰 옷을 입고 날개까지 달아 여러분이 천사로 알도록 했습니다. 또한 거짓 신전과 거짓 장소들을 조성해 마치 신을 섬기는 것처럼 꾸몄던 것입니다. 자, 사후세계 다녀온 사람들은, 임사 체험한 사람들은 이제 천사를 봤다고 하는데, 그 어떤 거짓된 타락 천사들이 이제 자신의 모습을 이제 바꾸어 가지고, 이렇게 날개를 달아서 흰 옷을 이렇게 바꾸어서 이렇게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돈에서 이제 천사라고 그렇게 표현을 그렇게 보고 왔다라고 하는 건데, 그것이 다 이제 세상에 이제 책으로 나왔고 유튜브로 나왔고 구전으로 입으로 소문났고 전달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가스라이팅 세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 가짜다라는 겁니다. 가짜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실제로 우주에는 하느님이 만드신 곳에는 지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옥이 없다라는 것. 다만 이제 어둠과 빛을 지금 구분을 짓는 시기고, 아버지 창조주를 영접하지 아니한 자들은 어둠이다라는, 어둠에 동조하는 자들 아니면 어둠들은 빛의 나라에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들 계속 악하고 이제는 윤회가 없습니다. 이제 이 시대가 끝이 나면서 윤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78억 명 정도는 이미 이제 영원히 삭제, 소멸시켜버립니다. 왜? 그동안 수천 번은, 수만 번을 윤회를 하였지만 갱생이 되지 않고 재생이 되지 않고 계속 악한 짓만 하니까 이제는 없애버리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 뒤에 포획 광선에 포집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니비루 진공 수정 격자망을 벗어날 수 없는데 접촉하는 순간 전자기 충격에 의해 모든 기억들이 삭제되기 때문에 마치 부유하는 유령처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과정은 어떤지 잘들 아실 겁니다. 추적군들에 의해 어둠에 의해 끌려가는 거야. 그 사후세계로.
저들에게 발각되지 않고 오랫동안 머물 수 없는 것은 레이더망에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들 물질 세계에 많은 후회와 미련을 갖고 있는 존재들은 저들이 당분간 지켜보기 때문입니다. 이 추적꾼들은 저승사자로 전해졌으며 죽음을 맞이한 존재들을 안내하려고 오는 안내자 역시 저들이 보낸 존재들입니다. 자, 죽기 직전에 맞이하는 그런 이제 저승사자들은 모두 누구다? 어둠의 사자들이다. 저승사자로 그렇게 이제 변장해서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거지. 너희가 이제 알고 있는 저승으로 가야 된다. 그렇게 이제 그런 시나리오대로 얘네들도 움직이는 거지. 그러면 이제 죽음 앞둔 사람들은 저승사자가 왔다. 날 데려오고 하나 보다. 결국은 데려가는 거 어디야? 가짜 사후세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종교 지도자를 떠나야 되고 종교를 떠나야 되고, 그리고 무속인들이 쓴 책들을 절대 읽지 마세요. 무속인들이 말하는 것을 이제는 거부를 하세요. 거부를 하고, 지금은 여러분들 진짜 하나의 진리만 이야기하는 나의 영상을 보고 나의 책만 보는 것이 여러분들을 이롭게 하는 것이고, 몇 년 후에 있는 상승의 그날에, 휴거의 날에 여러분들을 휴거되게 만들고 상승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천국의 문 이 책을 반복적으로 읽고, 그리고 한 100권씩 사가지고 세상에 뿌리세요. 50권, 100권 사서 뿌리고 그냥 전달하면 됩니다. 전달하면 되고, 뭐 도서관이라든지 그런 데 이제 전달을 하고, 그치? 뭐 두고, 그리고 뭐지? 그 미용실 같은 데 가서 뭐 10권씩 꽂아두고 오면 사람들이 이제 읽잖아. 그리고 무인 사람들이 없는 곳에 가서 뭐 빨래방 같은 데 가면은 뭐 심심하실 텐데 여러분들 뭐 읽어보세요. 이렇게 두면 사람 다 읽는다고. 그래도 중에 막 100권을 뿌려가지고 한 명을 깨어나면 여러분들 엄청 축복 받은 거지. 왜? 상을 받잖아, 상. 아버지 하느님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행하는 대로 아버지께서는 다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이제 상승을 이롭게 한다라는 거. 빛의 일꾼들은 14만 4천 명인데 상승의 그날에 이제 올라가는 자들이 8천 명이 조금 안 됩니다. 잠들어 있고 물질에 취해 있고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명예요, 권력, 그리고 인기. 그러니까 SNS, 유튜브 이런 그러한 이제 어둠이 만든 시스템에 이미 중독되어 있기 때문에 못 깨어난다는 것이고, 그래서 한 7,500명 정도만 이제 깨어난다라고 하신 게 아버지 말씀이십니다. 이때 안 깨어난 자들은 이제 절대 못 올라간다. 1차 휴거 때 못 올라가고, 그 다음 이제 휴거 때도 올라갈 확률이 적습니다. 왜? 겁을 어떻게 못 준다고. 이미 1차 때 올라가야 되는데 2차 때는 이미 두려움에 쩔어 있고 불안에 휩싸여 있습니다. 이번에도 못 올라가면 어떡하지? 그런 것 때문에 더 에고가 커졌기 때문에 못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1차 때 올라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읽고 신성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내가 있는 한국 영성 책쓰기 코칭협회 와서 꼭 내면 성장 수업, 차원 상승 수업을 듣고 여러분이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